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졌습니다. 근데 당연히 주사위는 서로 다른 거예요. A에서 나온 숫자를 X, B에서 나온 숫자를 Y라고 할 때 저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일단 항상 전체 경우의 수는 구하셔야 되겠죠. 주사위 A가 여섯 가지, 주사위 B도 여섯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으니까 두 개 동시에 던지는 거라서 다 던져야만 하죠. 서른여섯 개의 전체 경우의 수가 있을 거다. 그럼 당연히 분모는 삼십육인 거예요. 그래 놓고 저거를 만족시킬 확률을 구하세요. 뭐 X라는 녀석도 그렇고 Y라는 녀석도 그렇고 X와 Y는 일, 이, 삼, 사, 오, 육만 가능한 거죠. 이걸 확인하는 방법이 굉장히 많은데 중학생들 입장에선 하나씩 넣어봐서 규칙성을 판단하시는 게 괜찮아요. X가 일이면, X가 일이면 사 마이너스 y가 오보다 작다가 되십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되었어요. 양변에 사를 빼도 부등호 방향은 괜찮죠. 됐어요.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뀔 겁니다. X가 일이면 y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기만 하면 돼요. 근데 주사위의 눈으로 나올 수 있는 y값은 다 마이너스 일보다는 커요. 되셨나요? 그럼 x가 일일 때 y는 몇 종류가 나온다? 여섯 가지가 다 나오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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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여섯 가지가 나온다는 거죠. 그럼 동일한 논리로 x가 이일 때를 생각해보면 팔 마이너스 y가 x가 이예요. 오보다. 그러면 삼이고요. y가 마이너스 삼보다, 이거 뭐가 제가 뭘 잘못했나요? 그쵸? 아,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죠? 그럼 미안해요. 그래서 플러스로 바뀌겠네. 이제는 y가 뭐 한 거? 삼보다 큰 것만 된답니다. 그럼 사, 오, 육 몇 가지가 되시는 거예요? 세 가지가 되시는 거예요. 자, 이제 바로바로 해봅시다. x가 삼이면 십이 마이너스 y가 오보다 작은 거고 y가 뭐보다 커야 돼요? 칠보다 큰 건 존재를 안 합니다. x가 사인 거 해볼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쵸? 이해되셨어요? 무슨 얘기인지. 오도 육도 칠도, 아, 오도 육도 해볼 필요는 없겠죠. 당연히. 이거보다 훨씬 더 과감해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총 몇 가지다?
네, 아홉 가지다가 되시는 거죠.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그럼 확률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전체 경우의 수가 서른여섯 개인데 우리가 원하는 경우의 수가 아홉 가지이므로 답이 사분의 일이에요. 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물론 부등식의 영역이라는 개념을 알면 한 방에 할 수도 있지만, 자, 그거 한번 보여줄까? 보세요. 저거 선생님 이항 정리 한번 해볼게요. 양변에 y 곱 마이너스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는 건 이해했을 겁니다. 됐어요. 요 그려볼게요. 한번. 함수니까요. y절편이 마이너스 오예요. 그쵸? x절편은 얼마냐? 사분의 오예요. 일보다 조금 큰 거죠. 자, 이게 등호였다면 직선이었을 겁니다. 됐어요? 그 위쪽 영역을 얘기해 달라는 뜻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 y값이 이 직선보단 큰 거. 근데 x도 y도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만 가능합니다. x 일, 이, 삼, 사, 오, 육, y도 일, 이, 삼, 사, 오, 육 됐죠? 여기서 가능한 거, 큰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x가 일일 때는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는 점이 다 된다는 뜻이죠. 그게 이 뜻이야, 아까. 근데 x가 이면 여기 있단 말이죠. 그쵸? x가 이면은 x가 이일 때 요 y값이 얼마인지를 계산해 보면 삼이거든요. x가 이 들어가면 y가 딱 삼이 되거든요. 그러면 사, 오, 육 세 개만 된다는 얘기예요. 그 위에 있는 걸 원하니까. 근데 x가 여기 삼이면 삼이면 칠이거든요. 그러면 그림을 너무 막 그린 건데 <clears throat> 삼이면 벌써 칠을 간 거예요. 삼이면. 육보다 더 큰 거야 벌써. 그거보다 큰 영역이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요렇게 아홉 개의 점만 된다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한 방에도 가능은 합니다. 비슷한 문제죠. 주사위 A, B를 동시에 던지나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지고 두 번 던지나 전체 경우의 수에는 차이가 없죠. 첫 번째에 나온 숫자 X, 두 번째에 나온 숫자 Y. 아까랑 비슷해요. 그죠? 지금 방금 했던 거야. 그려봅시다. Y절편이 십일이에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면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걸 거예요. 됐어요. 네, 아까도 봤지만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X와 Y는 일, 이, 삼, 사, 오, 육만 가능해요. 여기까지 됐죠?
근데 x랑 y가 전부 다 누굴 얘기하는 거죠? 일부터 육까지의 자연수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한번 생각해보면 x가 일일 때는 x가 일일 때는 y가 얼마가 되세요? 팔이 되시죠. 일 콤마 팔을 지난다는 얘기예요. 됐죠? 일 콤마 팔 불가능합니다. 주사위는 육 이상이 나올 수가, 육 초과가 나올 수가 없으니까. 이면 얼마예요? 오죠. x가 이면 오. 그건 가능하죠. 이 콤마 오는 가능해요. 삼이면 얼마가 돼요? 이가 되죠, y가. 됐어요? 삼 콤마 이도 이 직선 위에 있을 수는 있습니다. x가 사면요. 마이너스 일이 되죠. x가 사면 일로 떨어지는 거야. 불가능하죠. 됐어요? 가능한 점은 몇 개가 있다? 이렇게 두 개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콤마 오랑 삼 콤마 이가 가능하다. 그럼 그런 점은 몇 개가 있는 거예요? x, y, x, y 몇 개? 두 개가 있는 거죠. 됐어요? 무슨 얘기인지. 그럼 전체 경우에서 삼십육 분의 몇 개를 얘기하는 거다? 두 개만 얘기하는 거다. 정답은 십팔 분의 일 이렇게 되시겠네요. 됐어요? 여기까지. 이건 뭐 넌센스 퀴즈야? 이거 어떤 놈이야? 이씨, 물어본 놈이. 바보야? 주사위 하나는 맥시멈 몇 가지 나옵니까? 육까지 나오죠. 주사위 세 개를 합치면 맥시멈 얼마란 뜻이에요? 십팔이죠. 십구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십구 미만일 확률이 얼마냐요? 백 퍼센트죠. 됐어요? 선생님 말 이해되세요? 아니, 주사위 세 개가 육육육 나와도 최고 십팔이야. 그럼 최저는 얼마죠? 일일일 나와서 삼이에요. 주사위 세 개를 던져서 합쳐진 눈의 수의 합은 삼에서 십팔 사이가 무조건 나오게 돼 있어요. 십구 미만일 확률이 얼마냐요? 다 그렇죠. 묻던 시행을 하든. 그럼 그때 확률은 백 퍼센트인 일에 해당한다라는 뜻이죠. 여기까지는 이해되시겠어요? 바보 아니면 이해되죠. 근데 이게 더 어려울 것 같죠? 세 눈을 곱해서 칠의 배수가 되고 싶대요. 근데 A도 일, 이, 삼, 사, 오, 육, B도 일, 이, 삼, 사, 오, 육, C도 일, 이, 삼, 사, 오, 육. 이놈들을 곱했을 때 소인수로 뭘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칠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주사위 눈에는 칠이 없어요. 칠이 소인수라서. 그쵸? 그럼 어떤 식으로 세 개를 뽑아서 곱하든 여기서 칠을 만들 방법이 없죠. 이해는 됐어요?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세 수의 눈의 곱이 칠일 확률은 없죠. 아예 제로인 겁니다. 그럴 수가 없어요. 이해는 됐나요? 무슨 얘기인지. 이게 좀 어렵게 나오면 저렇게 칠의 배수처럼 허황된 게 안 나오고 뭐 이의 배수일 확률은 삼의 배수일 확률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는 있어요. 그래서 A 더하기 B는 일이다 이렇게 되시는 거죠. 이건 뭐야? 이것도 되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었을 수도 있는데 전에 한번 얘기했죠. 이걸로 계산하시면 돼요. 전체 경우의 수에서 둘이 같은 층에서 내리는 걸 빼버리면 무조건 둘이 다른 층에서 내린다는 거 아닌가요? 그쵸? 지금 문제 출제자가 서로 다른 층에서 내릴 확률을 구해달래요. 그러면 잘 보세요. 전체 경우의 수가 오히려 더 문제가 됩니다. 형우라는 아이가 이 층부터 팔 층까지 몇 개, 여섯 개 이러면 뭘 터지는 거야. 이 지능이 떨어지는 거지. 몇 개 층이? 일곱 개 층이죠. 됐어요? 일부터 팔까지가 여덟 개면 이부터 팔까지는 일곱 개겠지. 그 중에 아무나, 이 일곱 개 층 중에 아무나 선택해서 내려요. 몇 가지 경우? 일곱 가지 경우가 있죠. 동시에 차례로 연속으로 연주도 일곱 개의 층에서 내릴 수 있어요. 같은 층에서 내려도 상관없어요. 아무 데나 내리기만 하면 돼. 역시 야도 몇 개의 경우를 가지고 있어? 일곱 개의 경우를 가지고 있으니까 전체 경우의 수가 몇 개다? 마흔아홉 가지입니다. 그 중에서 다른 층에서 내릴 확률을 구해야 되니까 얘가 일, 이 층에서 내렸을 때 몇 가지? 여섯 가지죠. 이 층만 안 내리면 되는 거 아니야. 삼, 사, 오, 육, 칠, 팔, 여섯 가지. 그걸 다 세지 말고 전체 백 퍼센트의 경우에서 몇 개만 빼시면 돼요. 확률을. 일곱 개만 빼시면 되죠. 이 층에서 같이 내렸을 한 가지, 삼 층에서 같이 내리는 한 가지, 사 층에서 같이 내리는 한 가지. 그럼 같이 내리는 경우가 몇 가지다? 일곱 가지라는 거죠. 그럼 전체 백 퍼센트에서 같이 내리는 걸 빼면 무조건 다르게 내렸다는 얘기 아니에요. 통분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칠, 육에 사십이, 칠, 칠에 사십구. 얼마? 됐죠. 그럼 당연히 같은 데서 내리는 확률은 칠분의 일, 다른 데서 내리는 확률은 칠분의 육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뭐 유한소수 얘기 나와서 어려울 것 같지만 결국은 얘도 여사건이야. 봐봐. 사십 개의 공 중 하나를 뽑아. 사십 가지야, 사십 가지. 전체 경우의 수가 사십 가지. 그 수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칠십으로 나누겠대요. 그 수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칠십으로 나누겠대요. 됐어요? 이게 뭐가 됐으면 좋겠다? 유한소수가 됐으면 좋겠다. 됐죠? 무한이 되지 말래. 무슨 뜻이야? 칠이 있으면 안 된다 이 뜻이죠. 분모에 칠이 살아있으면 무한이 될 거 아니야. 이랑 오는 상관이 없죠. 앞에서 다 배웠던 거니까 좀 시간 지났어도. 그게 뭔 뜻이다? 얘가 칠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약분이 팍팍 먹으면서 분모에 칠이 없어지게 되고, 그러면 분모에는 이나 오밖에 없으니까 언젠가는 나눠서 떨어지겠죠. 다른 말로 바꿔봅시다. 칠의 배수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 끝난 거죠. 됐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칠의 배수 뭐였죠? 칠 곱하기 일, 칠 곱하기 이, 칠 곱하기 삼, 칠 곱하기 사, 칠 곱하기 오까지만 가능하죠. 됐어요? 사십까지니까요. 삼십오까지만 되겠죠. 몇 개? 다섯 개가 되는 거죠. 즉, 우리가 일부터 사십까지 뽑을 수 있는 자연수 중에선 칠의 배수가 몇 개 있다? 다섯 개가 있다. 칠의 배수가 있으면 유한소수가 되는 거야. 칠의 배수가 있으면 이건 유한소수가 될 확률이야. 근데 우리는 뭘 구하고 싶어요? 유한소수가 아닐 확률을 구하고 싶어. 아까랑 똑같죠. 반대 케이스. 유한소수가 되는 확률을 빼버리면 유한소수가 안 되겠지. 물론 이건 약분한 팔분의 일이니까 일에서 팔분의 일 빼서 팔분의 칠이다. 됐어요. 근데 이거 여사건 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문제 푸는데 흥분을 해가지고 정답을 그냥 팔분의 일 이렇게 쓰는 경우들이 있어. 됐어요. 반대 케이스를 써줘야 되면 정확하게 반대 케이스를 써주셔야 돼요. 이것도 한번 배우면 좀 할만한데 오엑스 퀴즈 다섯 문제가 있어요. 일 번 문제, 이 번 문제, 삼 번 문제, 사 번 문제, 오 번 문제가 있어요. 무심코는 뭐야? 씨, 나쁜 새끼 아니야. 시험을 보고 문제를 푸는데 무심코 그냥 막 이걸 하겠다는 얘기 아니야.
찍는다는 얘기죠. 맞출 확률이 얼마죠? 당연히 오십 퍼센트인 이분의 일이겠죠. 됐어요. 수학적 계산은 이래요. 여기에 문제를 풀 때 나올 수 있는, 내가 쓸 수 있는 정답의 개수는 두 가지죠. 오 아니면 X. 이분의. 정답이 오일지 X일지 모르지만 한 개죠. 됐어요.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이분의 일의 확률로 정답을 맞출 수 있습니다. 얘도 이분의 일이에요. 전부 다 이분의 일의 확률로 정답을 맞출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적어도 또 적어도가 나왔어요. 무슨 뜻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한 문제 맞히는 것도 돼, 두 문제 맞히는 것도 돼. 이걸 일일이 셀 수가 없죠. 전체 경우의 수에서, 전체 확률에서 다 틀리는 걸 빼면 한 개 이상은 맞췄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럼 잘 봐, 지금부터 일 번도 틀릴 거예요. 맞을 확률이 이분의 일이면 틀릴 확률도 이분의 일이죠. 이 번도 틀릴 거야. 삼 번도 틀릴 거야. 사 번과 오 번도 틀릴 거야. 그런데 우리는 다섯 개를 다 틀려야 돼요. 그래야지 한 문제도 못 맞추는 게 돼. 이 확률들 당연히 어떻게 했겠어요? 곱했겠죠. 이 삼십이분의 일이라는 확률이 다섯 개의 문제를 다 틀리는 확률입니다. 됐어요? 이것만 아니라면 한 문제 이상은 맞췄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정답은 삼십이분의 삼십일이 되시겠습니다. 근데 이거 그냥 농담이니까 잠깐 들어. 다섯 개 다 틀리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야. 다섯 개 다 틀릴 확률이 이렇게 낮다고. 그쵸? 자, 근데 요거 하나만 배우고 갑시다. 그러면 다섯 문제를 다 맞출 확률은 얼마일까요? 역시 삼십이분의 일이죠. 그쵸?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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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그쵸? 그럼 한번 생각해봐요. 한 문제를, 아, 다 틀리는 경우. 빵개, 빵개. 맞추는 개수가 빵개인 확률. 지금 봤죠? 삼십이분의 일이야. 다섯 개 다 맞춰도 삼십이분의 일이야. 그쵸? 근데 이제부터가 문제야. 한 개만 맞추겠대. 한 개만. 이게 확률 계산하기가 더 어려워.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 정답 아시겠어요? 삼십이분의 오입니다. 네 개 틀리는, 네 개 맞추는 것도 삼십이분의 오예요. 왜 삼십이분의 오예요? 일 번을 맞추고 이, 삼, 사, 오 번 다 틀릴 확률도 얼마야? 이해되세요? 일 번 맞추고 이, 삼, 사, 오 번 다 틀릴 확률도 얼마야? 곱하면 삼십이분의 일이에요.
그건 일 번만 맞춘 거야. 근데 이 번만 맞춰도 되는 거 아니야? 한 문제 맞추려면. 그것도 얼마야? 삼십이분의 일이야. 삼 번 맞출 확률도 삼십이분의 일, 사 번, 오 번은 삼십이분의 일이야. 그럼 삼십이분의 일이 몇 개 있다는 뜻이야? 다섯 개 있다는 뜻이죠. 됐어요? 두 문제 맞출 확률 이제 이해되셨어요? 약분해도 되지만 삼십이분의 이게 어려울 텐데 여러분한테는. 왜 열 개야? 다섯 개 중에 두 문제를 선택해야 돼. 맞출 거. 선생님 말 이해되시겠어요? 다섯 문제 중에 두 문제 선택만 하면 돼. 순서는 중요해, 안 해? 안 해요. 일, 삼 번 맞추는 거나 삼, 일 번 맞추는 건 같은 거야. 다섯 문제 중에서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한대. 마치 무슨 문제인 거야? 다섯 명 중에 대표 두 명 뽑으라는 거 아니에요. 이해됐어? 열 가지가 나오죠. 그쵸? 열 가지가 나온다. 그럼 당연히 세 개 맞추는 것도 얘입니다. 그럼 잘 보세요. 다 합치면 삼십이분의 십육, 십육 해서 삼십이분의 삼십이 다 나온 거야. 그쵸? 그럼 백 퍼센트가 다 됐단 말이야. 지금 출제자는 한 문제 이상 맞출 확률 요구했죠? 여기를 합쳐달라는 얘기였죠. 우린 이것만 계산해서 전체 일에서 뺀 거고, 제대로 계산하려면 얘들 다 합쳐야 되는 거야. 근데 저라면 어, 엿먹어봐라 이러면서 두 문제 이상 맞출 확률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죠. 두 문제 이상 맞출 확률을 구해라 그러면 어디까지만 더해줘야 돼요? 여기만 더해줘야죠. 반대로 이걸 빼던가. 되셨어요? 무슨 얘기인지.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다는 얘기입니다.